유튜브 약간 메커니즘 좀 알려줄까? 유튜버들만 아는 거? 여러분들은 아마 수익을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죠? 십 분이랑 구 분 오십구 초 영상이랑 거의 한 두 배에서 세 배 가까이 그 수익 차이가 있는 건 아세요? 그래가지고 편집을 했는데 구 분 오십 초야. 그러면 어떻게든 십 초를 넣어. 그리고 조회수당 일 원으로 알고 계시는데 조회수당 일 원이 아닙니다. 영 점 이 원인 것도 있고 삼 원인 것도 있어요. 그거 왜 그런 거냐고? 거기까지는 아직 못 밝혀냈는데요? 그건 다음 시간에. 한국에서 한국 사람을 보는 것보다 외국에서 한국 사람을 보는 게 훨씬 높습니다. 이게 나라마다 광고가 따로 붙어가지고. 그리고 열네 살이 내 유튜브 보는 거랑 스물다섯 살이 내 유튜브 보는 거랑 나한테 들어오는 돈이 달라. 왜냐? 나이가 많은 시청자들한테는 실구매력이 있다. 사실 스물다섯 살도 돈 없기는 마찬가지거든? 심지어 열네 살이 돈 더 편하게 쓸걸? 엄마 돈이니까. 근데 알고리즘이 따졌을 때는 스물다섯 살은 구매력이 있다. 유튜브 수익뿐만이 아니라 숙제를 하면은 그냥 숙제를 내는 게 아니라 내 주 고객층 나이대가 어떻게 되냐고 표를 달라 그래 나한테. 어, 유튜브 표를 주시면은 저희가 광고를 들을지 안 들을지 판단하겠다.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해. 예를 들어서 내가 낚시용품 광고를 하면 관심 있는 사람이 적지. 유튜브 프리미엄도 돈이 들어옵니다. 보시면은. 대신에 그냥 광고를 보는 것보다 삼십 퍼센트? 어, 적게 들어오죠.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트위치가 개 양아치인 게 뭐냐면 트위치를 볼 때도 광고 보고 들어오시죠 여러분들. 내가 아프리카 쪽 사람들한테도 많이 물어봤는데 트위치 광고비가 개 유튜브랑 차이가 X나 심하니까. 트위치 광고비는 그냥 없다고 생각해도 돼요. 아 진짜로. 그리고 그 저기 뭐야 구 분 오십구 초짜리 영상보다 십 분 영상이 돈을 더 많이 벌잖아요. 계속 십 분 영상을 쌓아놓으면 전체 view수가 떨어져도 수익은 안 떨어집니다. 구독자보다 view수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번 달에 이천만 view 나와서 이천만 원이 나왔어. 천만 view가 나오면 천만 원이 나와야 되잖아. 근데 한 천칠백 이렇게 나와요. 어, view수가 엄청 떨어졌어도 퍼센테이지 그대로 같이 떨어지지가 않아.
형 근데 돈에 천 원이랑 돈에 천 원이랑 형한테 가는 돈은 같아?
그 돈을 뭐로 충전했느냐에 따라서 저한테 들어오는 돈도 달라져요. 어. 뭐 그렇다 그래서 뭐 오킹 무통장 입금이 돈 제일 많이 들어가니까 무통장 입금을 할게 그러실 필요 전혀 없어. 마음이 중요한 거지. 문상이 제일 짱이긴 한데 괜찮아. 그런 건 상관없어. 막 가끔씩 후원 못해서 너무 미안해 막 이러는 분들이 있는데 그 그냥 봐주는 것만으로도 나한테는 돈이 돼. 그리고 약간 숙제 좀 알려줄까? 숙제? 유튜브 광고 보는 거 말고 외주 숙제가 있잖아. 외주 숙제. 팔만에서 십만 정도 되는 구독자를 보유하신 뷰티 유튜버 분이 저랑 광고비가 비슷할 거예요 아마. <laughs> 뷰티 유튜버 미만 잡. 뷰티 유튜버 분은 안녕하세요, 오늘 아, 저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아우 아니, 파운데이션이 새로 나와가지고요 요건데요 하면서 약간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딱 보여줘. 그러면은 뷰티 유튜버 구독자분들은 딱 보고서 야 저거 진짜 괜찮다, 이쁘게 된다, 사야겠다 하고서 이 파운데이션을 사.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막 이제 게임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킹입니다. 제가 드디어 숙제를 받았습니다. 와, 이 게임 진짜 재밌는데, 어 재밌네 하면은 씨발 그걸 롤하면서 그냥 보고 있어. 아 병민이 돈 버네. 유튜브에서 개사기라고 얘기하는 세 가지 항목이 있어. 퀴즈, 뷰티, 정치. 요 세 개가 개사기야, 개사기. 정치는 일단 슈퍼챗 후원이 개미쳤고, 아프리카티비에서 후원 많이 하면 회장님이라 하잖아요. 정치 유튜브는 실제 회장님이 <laughs> 쏴요. <laughs> 그 정치 유튜브 이렇게 보고 생방송하는 거 이렇게 가끔 들어가서 보잖아? 후원 목록이 이렇게 있다? 나는 그걸 보고서 아 저게 후원 많이 한 순서구나로 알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천 원짜리가 딱 올라오는 거야. 뭐야? 왜 삼 등이 갑자기 천 원이지? 이렇게 알고 봤더니 많이 한 수, 순서가 아니고 최근에 한 순서였어. 한 번에 그렇게 쓰는 거야, 한 번에. 그리고 애기들이 보는 유튜브는 조회수도 높은데 광고를 다 봐. 그 조회수가 다 광고를 봐. 광고 넘길 줄을 몰라서 애들 그 보행기에다가 이렇게 해놔가지고 두 시간 동안 계속 봐. 그러다 파운데이션 광고 나오면은 애들 그냥 그러고 보고 있어. 에. 한번 옆에서 엄마 침 닦아주고 에. 하다가 이제 또 자기 좋아하는 유튜브 나오면 에. 키즈 유튜브가 약간 그런 느낌. 대신에 이제 댓글이 쌉창나지. 이제 댓글이 약간 다 모음만 쓰거나 자음만 쓰거나 약간 이런 거야.
그래서 애들이 치톡을 많이 하는구나.
어, 엄마가 틀어놓으면 막, 막 누르다가 이제 그냥 댓글 써지고 약간 그냥 댓글 볼 필요는 그다지 없어.
치톡 광고를 계속 보니까.
가끔 어머니들이 다는 걸 이렇게 확인하고, 그거는 이제 평면적 소통이라고 안 하고 이제 소통을 안 하죠. 이제 저같이 방송을 해서 유튜브를 올리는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서 아 오늘 영상이 좀 재밌었다, 아 오늘 영상이 좀 재미없었나 보다, 약간 이러면서 이제 댓글 반응 보고 이러거든. 댓글 반응은 정치가 제일 재밌겠지, 그 세 개 중에서. 남한 북한으로 갈라졌는데 정치 유튜브 보잖아요? 서한 동한으로 또 나눠질 것 같아.
우정잉 영상 그거 노린 거야.
거기서 중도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둘 다한테 욕먹어. 차라리 한쪽이라고 하고 한쪽한테만 욕먹는 게 나아.
너 이쪽이지 하면서 몰아감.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이런 이런 거는 좀 잘못된 것 같네요 이러면은 그게 잘못됐다고? 너 빨간색 파란색 너 개나지. 그 세 개 중에 할 게 저는 없기 때문에 그냥 지금 이대로 열심히 잘 살려고요.
뷰티하면서 정치 얘기하면 리을이응 성공하는 거잖아.
야, 화장하면서 정치 얘기 아비규환일 것 같은데. 애기한테 애기 화장품 주면서 애기가 정치 얘기하게 대본 써주면은 그러면은 뭐 빌 게이츠 탄생이지 뭐.
십 개월 인.
그러면서 마무리로 트로트까지 부른다? 괴물인데 그건. 내가 진짜 이거 약간 개꿀팁. 유튜브 그 아이템으로 쓰면은 내가 봤을 때 진짜 기본 밥벌이는 된다. 이거 근데 여기서 이 얘기하면 한 백 명 시작할까봐 좀 약간 걱정되는데. 지방을 내려갔다 택시를 탔는데 그 택시기사분이 뭐 하는 사람이니?
택시.
그래가지고 나 알려줬지 유튜버라고. 그러니까 어 유튜버? 자기가 아는 유튜버가 한 명 있는데 얘 얼마 버는지 좀 봐달래. 그래가지고 막 유튜브 검색해. 아이씨 그래서 내가 사장님 아파 막 이러는데 괜찮아 괜찮아 운전한 지 삼십 년 됐어. 구독자가 한 이천 명이야. 이 정도면 얼마 버니? 그래서 내가 이 정도? 어우 삼백만 원. 삼만 원 정도. 아이 뭐 유튜버들 돈 많이 번다더니 뭐 삼만 원이요? 말도 안 돼. 얘 그리고 좀 번다 그랬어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아마 허세거나 아니면 투잡인데 나머지 직업이 많이 버는 걸걸요? <laughs> 아 그래? 야 얼마 못 벌어?
야, 구독자가 삼천 명인데? 너 몇만 명이라 그랬지? 저 한 육십만 명 정도 되죠. 그러니까 야! 그러면은 얘가 삼만 원 벌면은 가만히 있어봐. 이십 배니까 <laughs> 곱하기 이십. 너 한 달에 구십만 원밖에 못 벌어. 막 얘기하고 있는데 사장님이 그거밖에 못 버는구나 하면서 싹 내리는데 영상 하나에 두 시간이거든요? 조회수가 하나에 구만 회, 십만 회씩 무조건 나오는 거야. 아니 씨발 이거 뭐지? 사장님 잠시만요. 이 정도면 돈 많이 벌겠는데요? 그래 얘가 돈 많이 번다 그랬어. 알고 봤더니 차차차 선생님. 어머님 아버님들이 춤을 배우려고 켜놔요. 그냥 켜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 주말에 자기도 하루에 여섯 시간씩 본대. 그거 유튜브 하면 잘 될걸? 심지어 시장이 고정돼 있어. 요즘 고령화 시대야. 갑자기 경기가 불황되고 막 이럴 리가 없어. 경기가 불황돼가지고 어르신들이 휘청거리잖아요?
오킹형
그럼 나라가 망한 거야. 요즘 저, 경제가 너무 안 좋아. 사람들이 지갑을 걸어 잠그고. 그건 사실 삼, 사십 대 얘기야. 오륙십 대는 얼른 써야 돼 이제.
같이 일하는 공장장
아무도 몰랐지 이거. 차차차 유튜브 진짜 대박이다. 한 시간짜리 영상에는 광고 좋네. 다 때려 넣을 수 있어. 차차차에다가 입담 좀 있으면 난리 나겠네? 아 나도 차차차 한번 해볼까?
피아노 쳐도 조회수 짱짱하던데.
아 진짜로? 아 그런 거는 이제 약간 적금 느낌. 유튜브도 적금성이 있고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약간 하루 벌어서 이렇게 하는 느낌이고, 적금 느낌은 이제 약간 자동차 역대급 사건 사고 유튜브 이런 거는 올려놓으면 한 시간 지나도 한 천 회. 근데 몇 년 올려놓고서 나갔다 오면 조회수 팔백만 회 막 이래. 피아노도 약간 비슷하지. 약간 적금형 유튜브. 고등학생들 장난치는 영상 조회수 오진다고? 레전드 장기자랑 약간 이런 거 하면은 어른들도 봐. 추억에 젖으려고. 야 하면서 내가 무대에서 저거 하는 거 상상하면서, 야 나 수학여행 때 크, 나 미로틱 쳤었는데 시대 하면서. 저도 가끔 봐요. 그거는 근데 저작권이 걸려. <laughs> 개 같은 거. 요즘 유튜브에 초등학생 운동회도 나온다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럴 줄 알았으면 어렸을 때 엄마한테 녹화 좀 해달라고 할걸.
그거는 근데 쓰질 못해. 저는 엄마가 심지어 해놨거든요. 유튜브에 오퀸이라고 치면은 제 동생 유튜브 나오거든요. 여기에 이제 제 어렸을 때 영상 많습니다. 여기 다 저죠? 왜 구독자 오만인데? 이게 조회수도 씨야. 야, 왜 높은데?
오삼록 씨.
아! 웃긴 거 뭔지 알아? 지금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 생긴 것도 하는 짓도.
실버 버튼 받는 유튜버가 있다. 뾰숑 빠숑 뾰숑.
와!
오킹 유튜브는 알람 설정 안 해놨는데.
의지가 있네요. 예.
어. 이거는 이제 옛날에 저기 케이비에스 그 쇼파워 비디오 나왔을 때 갑자기 밀어. 요게 이제 왜, 왜 이게 멈췄냐면 바지를 내려요. 갑자기 신나가지고 바지를 잡더니 갑자기 끊겨. 예. 후원 받은 거죠. 엄마가 이거 찍으면은 천 원 준다 그래가지고 도네이션 받은 거지. 에, 동생은 왜 그러냐면은 태어난 데가 똑같아서 그래요. 어차피 배운 게 똑같기 때문에 에, 비슷하죠.
실망이야.